오늘 설교는 에베소서 1장 23절을 중심으로 설교합니다. 본문입니다. 에베소서 1장 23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이 본문 안에는 두 가지 요점이 담겨 있어요. 첫째, 교회는 그의 몸이다. 둘째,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 따라서 오늘 설교는 사도께서 가르치시는 가르침의 결을 따라 살펴보도록 합니다. 첫 번째 부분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이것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죠. 여러분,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관계일까요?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몸과 머리의 관계입니다. 사도께서는 에베소서 5장에서 이것을 큰 비밀이라고 하셨죠. 에베소서 5장 23절부터 32절 조금 긴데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 됨이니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니라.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이 말씀은 결혼식 주례사로 종종 등장하는 단골 말씀이죠. 그러나 사도께서 이 말씀을 주셨을 때 결혼식 주례사 하라고 주신 말씀은 아니죠. 사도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그렇죠. 중요한 요점은 이것이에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가 바로 이런 것이다. 달리 표현하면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에서 예수 그리스도는 남편이며 교회는 아내라는 거죠. 이를 쉽게 표현하면 아내 된 교회는 그의 남편 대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라는 말씀입니다. 환원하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 복종하라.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앞선 설교에서 아주 특별한 교회론이란 주제로 사도 바울의 교회론을 다루었죠. 네, 지난주 설교 제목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교회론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 왜냐하면 신약에서 교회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에클레시아인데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서 히브리어 카할을 번역한 말이에요. 히브리어 카할은 여호와의 언약 백성, 곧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뜻합니다. 이로 인하여 구약의 빛 아래서 신약 성경이 가르치는 바 에클레시아, 곧 교회는 바로 여호와의 언약 백성 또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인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입니다. 그들이 구약 시대의 카할이며 그들이 신약의 에클레시아이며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인 바로 오늘날 교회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로 인하여 교회란 무엇인가 누군가 묻는다면 우리의 대답은 이것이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이다. 따라서 이와 같은 진술의 귀결로 인하여 자연스레 따라오는 것은 교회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의 모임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로서 곧 언약의 머리가 되십니다. 이와 같은 사실로 인하여 사도는 1장 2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이 구절을 통해서 사도는 하나님의 뜻을 밝히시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환언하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언약의 머리로 삼으셨다 하는 말씀입니다. 언약의 머리, 이것은 주인이다, 대표자다 그런 뜻이죠. 이로 인하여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왜냐하면 그분께서 교회의 주인이 되시며 언약에 있어 교회의 대표자 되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대표자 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백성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언약 백성의 머리가 되십니다. 교회와 예수님은 바로 이런 관계예요. 또한 여기서 주의할 것이 하나 있어요. 이 비유 안에서 남편은 영적 권위에 있어 우선권을 갖는 사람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한 가정에서 남편의 자리, 주권의 자리는 영적 질서 안에서의 주권의 자리입니다. 환언하면 여기서 남편의 자리는 영적 주권자로서의 자리로서 영적 수준이 높거나 앞서는 사람이 바로 가정에서 머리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이 비유에서 자리는 신앙이 성숙한 사람의 자리다. 신앙이 성숙한 사람의 자리다. 이 사실이 이와 같기에 어떤 가정에서 문자 그대로 남편이 영적으로 성숙하여 영적 주권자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어떤 가정에서 아내가 영적으로 성숙하여 영적 주권자가 될 수도 있으며, 또 다른 어떤 가정에서는 자녀들이 영적으로 성숙하여 영적 주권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봤어요. 제가 사역하던 옛 교회에서 있었던 일인데 믿기는 부모님들이 먼저 믿었지만 믿음에 있어 성숙하고 앞서서 믿음의 가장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바로 그분들의 자녀들이었어요. 이렇듯 세상의 질서 안에서는 태어난 순서를 앞지를 수는 없지만 영적 세상의 질서 안에서는 태어난 순서는 얼마든지 추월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와 같기에 우리의 주님은 세상에 계실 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 따라서 언약의 머리 되신 예수님은 절대 바뀌지 않지만 그의 몸된 지체인 가정의 머리는 얼마든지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가장 되신 여러분은 긴장의 끈을 놓지 마시고 부지런히 신앙에 있어 배우고 익히며 열심히 봉사함으로 늘 진보하고 항상 성숙함으로 앞서서 남편의 자리인 영적 주권자의 자리를 언제나 잘 사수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응원합니다. 파이팅! 요점은 남편과 아내의 비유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와의 관계가 무엇인지 선명하게 밝혀주는 하나님의 비밀의 열쇠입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저도 조금 부끄럽고 자신 없는 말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설교자가 이래서 어려워요. 그럼에도 설교자로서 말해야 되고 전해야 되는 것은 가정생활을 잘해야 교회 생활도 잘한다. 가정생활이 엉망이면 교회 생활도 엉망이에요. 사람이 볼 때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교회 봉사도 열심히 하고 누가 봐도 모범 신앙인처럼 보일지라도 가정생활이 엉망이면 그의 신앙생활도 엉망인 거예요. 우리 주님은 사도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고린도전서 3장 10절에서 15절 조금 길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고 불 가운데서 받은 것과 같으니라. 이 긴 구절의 말씀은 교회 사역자들에게 하신 사도의 말씀이긴 하지만 동시에 이 말씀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모든 신자들에게 해당되는 사도의 말씀입니다. 환원하면 우리가 교회를 세울 때 무엇으로 세울지 깊이 생각해 보란 뜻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지은 모든 것을 주님께서 불로 시험할 때가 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이죠. 사실이 이와 같기에 우리는 무엇으로 집을 지을지 깊이 고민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주시는 방식으로, 주님이 주시는 재료로 집을 짓는 것만이 주님께 인정받고 그것만이 가치 있게 남기 때문이죠. 환원하면 주님이 주시는 것이 아닌 나의 생각으로, 나만의 방식으로, 내 것으로 주님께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헌신한다면 그것은 꽝이다. 주님의 방식이 아닌 나만의 방식으로 가정을 다스리고 주님의 것이 아닌 내 것으로 가정을 이끈다면 그것 또한 주님 앞에서 꽝이다. 그런 뜻이죠. 따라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방식을 따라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재료를 갖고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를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방식을 따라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은사를 갖고 주님께 봉사와 헌신을 해야 합니다. 동시에 우리는 주님의 방식대로 가정을 이끌고 주님께서 가르치신 가르침대로 가정을 세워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만이 주님 앞에서 인정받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가성비 있는 신앙생활, 가치 있는 신앙생활, 하나님께 인정받는 신앙생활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요점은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는 몸과 머리의 관계이며 몸과 머리에 관계된 상세한 내용은 남편과 아내의 상호 관계를 이해하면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더욱 선명하게 구체적으로 자세히 알 수 있다 하는 그런 사도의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주님께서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남편과 아내의 관계의 유비 속에 하나님의 큰 비밀로 감추어 놓았기 때문이죠. 이에 누구든지 에베소서 5장에 유비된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잘 알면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잘 알게 됩니다. 둘째, 교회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입니다. 한마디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다. 여기서 만물은 사도의 가르침의 결을 따라 볼 때 교회로 한정해서 보는 것이 좋다고 칼빈 선생님께서 그의 주석서에서 권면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아니고 칼빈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와 같은 권면에 따라 여기서 만물은 교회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교회는 교회 안에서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다. 또한 본문에서 주목해 볼 단어가 있어요. 바로 충만함입니다. 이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플레로마인데 중요한 것은 이 단어의 시제예요. 이 단어는 수동태와 능동태 같은 중간태를 갖고 있는데 이것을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수동태로 해석하면 이런 뜻이 돼요. 교회는 스스로 충만해지는 존재가 아닌 다른 존재에 의해 충만하게 되는 존재다. 이를 반영하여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충만하게 되는 것이다. 반면에 이 단어를 능동태 같은 중간태로 해석하면 이런 뜻이 됩니다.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하는 것이다. 이 두 어구를 비교해 볼 때 헬라어 플레로마는 수동태로 보는 것이 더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교회 스스로 그 자신을 충만하게 할 수 없기 때문이죠. 더욱이 그의 몸된 교회가 어떻게 그의 머리를 충만하게 할 수 있을까요? 달리 말해서 불완전한 존재가 어떻게 완전한 존재를 충만하게 채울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 스스로를 충만하게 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할 수 있을까요? 나의 모든 노력으로, 나의 모든 수행으로, 나의 모든 능력으로 다 동원한다 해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충만하게 할 수 없어요. 우리 자신도 채울 수 없죠. 이와 같은 이유로 사실상 그 반대예요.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의 충만함이 되시기 때문이죠. 이와 같은 사실로 인하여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구절에서 우리가 눈으로 보는 바 그의 영광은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분의 영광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여기서 가리키는 지시어가 인성을 취하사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에요. 이 말씀에서 그의 영광이 가리키는 지시어는 바로 육신이 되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렇죠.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말씀은 인간이 되신 예수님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아들 하나님, 곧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2위격 되신 성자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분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미리 선재하셨던 말씀이시며 성부로부터 창조되지 않은 성부께서 낳으신 바 된 아들로서 성부 하나님과 하나의 신적 본질을 공유하시는 성부 하나님과 동일 본질이신 성자 하나님입니다. 그분께서 말씀으로 계셨다가 성부 하나님의 때가 찬 경륜을 따라 마침내 사람이 되신 하나님이시죠. 이 사실을 사도 요한은 이렇게 증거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매. 또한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골로새서 2장 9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렇죠. 사도들이 증거하듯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 스스로께서 이미 충만한 그 자체가 됩니다. 따라서 교회가 스스로 그분의 몸된 교회를 충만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이미 스스로 충만함이 되시기 때문에 그의 몸으로서의 교회는 이미 그와 함께 그 안에서 충만함이 됩니다. 환언하면 교회는 이미 그리스도의 충만함이다. 왜냐하면 그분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교회는 그분의 몸이 되시기 때문이죠. 이것을 비유로 환언하면 남편의 충만함은 곧 아내의 충만함이다. 쉽게 표현하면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거예요. 남편의 모든 것은 아내의 모든 것이고 아내의 모든 것은 남편의 모든 것입니다. 내 거가 네 거고 내 거가 네 거다. 이런 말이죠. 이런 것이 부부관계입니다. 운명 공동체죠. 경제 공동체입니다. 이것이 부부죠. 그렇죠? 부끄럽네요. 왠지. 근데 네 거가 내 거고 내 거도 내 거 또는 내 거는 내 거 이런 건 부부가 아니죠. 이거는 남사친 또는 여사친 관계입니다. 환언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모든 충만함을 공유한다. 왜냐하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영적 신부이기 때문이죠. 사실이 이와 같기에 남편 되신 우리의 주님께서 당신의 아내 된 교회를 책임지십니다. 달리 표현하면 교회는 주님께서 책임지신다. 지켜주신다. 바꿔 말하자면 우리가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교회를 지키시고 책임지십니다. 환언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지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책임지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핏값으로 사신 당신의 교회를 책임지시되 한 번만 책임지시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영원히 책임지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무엇으로 교회를 충만하게 하실까요? 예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하십니다. 바로 그분의 영광, 그분의 용서, 그분의 자비, 그분의 겸손, 그분의 인내, 그분의 희생, 그분의 기도, 그분의 거룩, 그분의 은혜, 그분의 진리로 교회를 충만하게 채우십니다. 이로 인하여 교회는 예수님으로 충만해야 해요. 예수님의 영광으로 충만해야 하고, 예수님의 용서로 충만해야 하고, 예수님의 자비로 충만해야 합니다. 그분의 겸손으로, 그분의 인내로, 그분의 희생으로, 그분의 은혜로, 그분의 진리로 충만하고 충만하고 충만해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교회의 참된 모습이죠. 이와 같은 맥락에서 볼 때 교회의 부흥이란 무엇일까요? 교회의 부흥은 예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이 부흥이에요. 교회 안에서 주님의 마음을 닮아서 형제를 사랑하고 섬기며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의 가르침과 따뜻한 친교가 차고 넘쳐서 교회의 본연의 모습을 회복하고 불타는 사명으로 충만해진 교회. 그것이 바로 교회의 참된 부흥입니다. 교회가 바로 예수님의 것으로 충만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님은 자신의 것으로 당신의 몸된 교회를 충만하게 채우십니다. 무엇이 참된 교회인가? 라고 묻는다. 그 교회가 예수님으로 가득 차 있으면 그 교회가 참된 교회이고 부흥하는 교회입니다.